안녕하세요, 하나유게스입니다. 이번 토너먼트는 사성 강화부스터 녹색 제외인데요. 방어덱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강화부스터는 스킬 한번 썼을 때 스킬 그 버프 하나당 공격력 20%가 추가되는 토너먼트고요. 그래서 스킬 한번 쓰면 버프가 많이 생기는 영웅을 가져가는 게 일단 좋습니다. 방어팀 강화부스터 할 때 기본 구성은 마나 속도가 보통 이상인 영웅들, 버프가 좀 많은 영웅들, 그 다음에 상대 버프를 좀 해제하는 영웅, 그 다음에 너무 버프 영웅으로 두기보다는 또 전체 공격을 하거나 데미지가 좀 한 방에 있는 3마리 이상 공격하는 공격형 캐릭 하나 정도는 두는 것이 좋고요. 보통 버프 2개 이상 가진 영웅들이 힐러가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영웅들을 주로 좀 힐러로 주로 배치하면 좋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녹색이 제외이기 때문에 파란색 위주로 좀 방어덱을 구성하는 게 좋은데요. 그래서 센터에 놓으면 좋을 파란색, 그 다음에 센터 양옆으로 놓으면 좋을 파란색들, 그리고 다른 색 영웅들이 어떤 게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센터는 파란색 위주로 놓는 게 제일 좋고요. 그림은 방어력이 너무 낮고, 다이아몬드 캡틴은 뭐 공격력은 좋아요. 근데 한 방만 공격하고 버프 자체가 없어가지고 공격형 캐릭터로 하나 놓으시면 괜찮긴 한데, 없다고 하면 덱으로 꾸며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방어 자체가 어느 정도 높고요. 미레이브는 일단 방어가 600도 안됩니다. 좀 방어가 낮은 축에 속하고요. 공격력은 좀 센 거고, 마나 속도가 빨라서 스킬은 몇 번 쓸 수 있는 걸로 보이고, 얘도 센터에 놓으면은 괜찮긴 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얘가 죽으면서 그 바나하임 왕국의 영웅들은 적 마나를 감소시키고 죽거든요. 얘가 죽으면 적 마나가 마이너스 5%가 감소가 돼요. 일단 바나하임 영웅이 한 마리라고 하면. 그럼 결국 그 마이너스 5%를 올리려고 하면 꽉 차 있었다고 하면 한 번 더 타일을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좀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발레리아도 매우 빠름에 얘는 미레이브보다 방어력이 훨씬 높고요. 공격력은 좀 약하지만 매우 빠름인 거와 그 다음에 치유 효과를 훔쳐가는 거, 그 다음에 도트 데미지를 주는 게 좀 괜찮아요. 그래서 얘도 가지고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
보릴은 5턴 동안 시전자와 주변 아군 받는 피해 반격하는데, 의상은 받는 피해가 전체 아군이 60%고요. 그 다음에 의상이 아닌 거는 주변 아군 해서 125%만큼 반격하는데, 저는 의상이 아닌 보릴을 센터에 이번에 넣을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의상보다는 의상 아닌 보릴이 방어덱에 놓기에는 더 괜찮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소냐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일단 마나 속도가 빠름이고 방어력이랑 공격력이 적절히 구성되어 있는 영웅이기 때문에 소냐도 일단 의상이 아닌 애로 센터 또는 센터 양옆으로 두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아그이는 좀 안 썼으면 하고요. 요트는 느림이어가지고 좀 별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키릴도 의상 키릴이랑 그냥 키릴이 있는데 의상이 아닌 키릴을 쓰는 게 훨씬 좋아 보입니다. 일단 버프가 두 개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추가적으로 스킬 외에 플러스 40%가 추가가 됩니다. 트리톤도 얘도 마나가 빠름이고 공격력이 상당히 좋아요. 그 다음에 이거 스킬 사용한 이후에 버프가 또 한 개 생기기 때문에 좋기는 한데, 없다고 하면 쓰시는 거 좋고, 그 다음에 방어덱 아닌 공격덱에도 트리톤은 가지고 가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파란색 중에는 보릴, 키릴, 소냐, 발레리아, 트리톤, 미레이브, 다이아몬드 캡틴 이 정도가 제일 좋다고 보여지고요. 그 중에 보릴, 키릴이 센터에 놓기 제일 좋아 보이고, 나머지 파란색 영웅들은 센터 좌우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빨간색 영웅 중에는 그렇게 방어덱으로 땡기는 영웅은 많지가 않아요. 그나마 윌버랑 란셀롯경, 그 다음에 쉐이드리브 정도가 있는데요. 일단 란셀롯경은 스킬이 두 개입니다. 주변 아군한테만 주는 스킬이 두 개인데 방어력 자체가 좀 533이라서 너무 낮아서 좀 쓰기가 좀 꺼려지고요. 그 다음에 쉐이드리브는 일단 스킬 자체는 3개예요. 그래서 60%가 공격력이 추가로 증가가 되는데 마나 속도가 느림이어서 얘를 쓰기만 하면 괜찮은데 이게 쓰기까지의 과정이 과연 쓰고 죽을 수 있을 것인가가 좀 의문스럽거든요. 네, 에너지가 좀 많고 방어도 630이면 평균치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하나 끼워가지고 쉐이드리브 같은 경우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스킬을 쓰고 죽는다는 보장이 없어서, 하지만 스킬을 한번 썼다고 하면 승기가 확 바뀔 수 있는 방어덱에 추천드리고요.
그 다음에 윌버가 일단 얘는 스킬이 두 개죠. 근데 적한테도 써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적이 피해를 서로 나눠받는 게 적한테는 또 이게 버프가 되기 때문에 쓰는 거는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적한테 오히려 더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잘 고려해 가지고 방어덱을 꾸리셔야 되고요. 그리고 보라색 영웅 중에는 의상 리가드를 강추드립니다. 얘 같은 경우에 사이드에 뒀을 때 엄청 안 죽습니다. 제가 일전에 리가드만 있는, 리가드 4마리만 있는 방어덱이랑 한번 대결한 적이 있는데 엄청 오래 걸렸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얘도 버프가 도트힐이랑 공격력 추가하는 거 포함해가지고 버프가 2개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. 아군의 상태 이상 효과도 해제하기 때문에 굉장합니다. 나머지는 크게 보라색 중에는 쓸만한 애가 의상 티브루투스랑, 티브루투스가 일단 공격 큰 캐릭터로 한 마리 두는데 좀 괜찮고요. 나머지는 좀 쓸만한 애가 없습니다. 노란색 영웅으로는 좀 복불복이긴 하지만 50이 좋습니다. 50. 50이 이 공격력 185%, 명중률은 마이너스 32%가 되긴 하는데 빗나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한 방 맞으면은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50이 있는 방어덱을 잘못 상대하면 한 방에 원킬 나기가 일수예요. 그래서 50도 어느 정도 제가 추천을 드리는 방어덱 구성의 영웅 중에 하나고요. 그 다음에 리시우도 상당히 좋아요. 리시우 자체는 버프가 없지만 전체 영웅의 마나를 깎아내기 때문에 적의 공격을 한 턴 이상 벌어줄 수 있는 영웅이라고 좀 생각되거든요. 가까스로 마나를 채웠는데 콤보가 터지거나 해서 리시우의 스킬불이 들어오면서 마나를 다 깎아버리면 그때만큼 열받는 게 없어요. 저도 많이 당해봤거든요. 강화부스터 뭐 아니더라도 사성 토너먼트에서 리시우 뭐 그 다음에 차오 이런 애들 만나면 마나는 한 번씩 꼭 깎이는 것 같고, 그 중에 리시우는 전체 영웅의 마나를 깎기 때문에 잘못 생각해가지고 타일 움직이면 스킬 못 쓰고 죽는 일이 좀 허다했었던 것 같습니다. 무조건 지지는 않았더라도 상당히 상대하는데 까다로웠던 기억이 좀 있는 영웅이 리시우여서 리시우도 일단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미스트도 두면은 괜찮긴 하는데 얘는 아군 버프가 아니고 상대방 디버프여가지고 상대방이 맞으면 좀 까다롭긴 해요. 근데 방어력 자체가 좀 낮아가지고 조합을 잘 꾸리면 되긴 하거든요. 뭐 파란색, 노란색, 보라색 뭐 이렇게 한 마리씩 이렇게 해가지고 조합을 꾸리면 뭐 잘 안 죽을 건데, 만약에 노란색으로 리시우, 의상, 그 다음에 미스트, 50 뭐 이런 식으로 놓고 간다고 하면 상대편이 보라색으로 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스킬 쓰기 전에 죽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얘는 가지고 있는 영웅 조합이 방어덱에 노란색이 2개 이상이다라고 하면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고, 노란색이 1개다, 뭐 색깔 조합이 어느 정도 된다고 하면 방어덱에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토너먼트에는 첼 좌측에 의상 리가드, 그 다음에 키릴, 보릴, 소냐, 리시우를 선택해가지고 방어덱을 좀 구성해 봤고요. 아마 이대로 두면 방어덱 B등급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요거 참고해가지고 방어덱 꾸리시길 바라겠습니다.